최승길 할아버지는 어려서부터 지역의 소문난 지성인이었다. 그 시절 부유한 집안의 외아들로 태어나 오로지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가진 몇 안 되는 사람이었다. 가진 것도 많았지만 공부와 성공에만 몰두하면서 학창시절을 지내왔다. 대학 졸업 후 하는 일마다 실패가 없었다. 명예와 인생을 즐기며 살다 보니 어느샌가 점점 독신주의자가 되었고 그렇게 세월은 흘러 돈이 돈을 벌어 서울의 중심가에 여러 채의 건물을 가지게 됐다. 나이가 드니 돈이 있어도 할 수 있는 일은 점점 줄어갔다. 혼자 생각할 시간이 많아졌고 문득 외롭다고 느껴졌고 무언가가 사무치게 그리웠다. 어려서부터 주변엔 사람들이 많았으나 금전적으로 기대거나 돈과 결혼하고 싶은 사람뿐이었다. 남은 가족도 없어서 최승길 할아버지는 외로웠지만 가끔씩 돈을 보며 접근하는 나이차 많이 나는 여인들과 친자식처럼 모시고 싶다는 도둑놈들은 아직도 넘쳐나는 터라 항상 사람을 경계하며 살아간다. 넓다 못해 광활한 집은 혼자 사는 노인에게는 더욱 공허함과 그리움을 느끼게 해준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경제적으로 부족한 게 없지만 잡념이라고 생각하는 여러 복잡 미묘한 감정들을 잊기 위해 소유하고 있는 건물 중에 옥상에 옥탑방을 만들어 지내며 경비를 하며 활동적으로 지내려 한다. 요 며칠 경비를 하며 이 나이에 아직도 모르는 일이 많구나 느낀다. 상가에서 나오는 박스를 정리하다 세입자들에게 혼나기도 하고 한없이 나오는 쓰레기들 때문에 일이 끝이 없다. 우습게도 이 나이에 서럽다, 억울하다는 감정을 느낀다. 그렇게 시간은 계속 흐르고 여러가지 돌발 업무가 적응될 때쯤 경기 불황으로 세입자들이 어려움을 느낀다. 최승길 할아버지는 월세가 밀리는 것으로 경기를 체감한다. 물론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다. 세입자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격려라도 하고 싶지만 건물주가 경비일 하는 걸 알게 되면 불편함만 줄 것이다. 옥탑방에 혼자 있으면 또 잡생각이 나서 추석인 오늘도 넘쳐나는 박스와 쓰레기를 정리하러 내려가 본다. 일 층에 손님 없는 분식집에서 누가 봐도 가족인 사람들이 만두국을 먹으며 오손도손 이야기 나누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 박스를 들고 지나가면서 평소 주방에 있던 할머니와 눈이 마주쳤다. 최승길 할아버지는 갑자기 배가 고프니까 민망함이 느껴져 얼음걸음을 재촉한다. 빨리 걷는다고 걸었는데 바로 뒤에서 들리는 듯한 인사에 당황스럽다. 최승길 할아버지와 비슷한 나이의 여인 아니 할머니가 떡국을 많이 끓였다고 잠깐 들어와서 먹고 가라고 한다. 왜인지 배가 그날따라 많이 고프기도 하고 추석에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어이없게 끌린다. 못 이기는 척 들어가는데 안에 있던 남자와 여자가 친절하게 반긴다. 최승길 할아버지는 건물주로서 이 불경기에 해준 것도 없어서 속으론 민망한 감정을 느낀다. 오랜만에 느끼는 곤 맛과 명절 분위기 또 사람 냄새에 이 복잡 미묘한 감정들은 또 쏟아진다. 가끔씩 가는 모임에서 호텔 음식하고는 비교가 할 수 없다. 웃음이 피어나는 대화 속에 이들은 어머니 아들 며느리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아들은 사회초년생일 때 공장에서 일하다가 다쳐서 다리가 불편했다. 그래도 미소 띤 얼굴에 행복해 보였다. 최승길 할아버지는 그 속에서 가족이라는 끈을 느꼈다. 최승길 할아버지는 속으로 내가 가진 것이 많으니 이 만두국과 친절을 꼭 보답해야겠다고 느꼈다. 감사의 인사를 하고 나오면서 가끔씩 와서 식사하시란 말에 최승길 할아버지는 옥탑방에 돌아가 생각이 많아졌다. 그들은 자신이 가진 것에 최선을 다해 베풀어줬으니 최승길 할아버지도 가진 것을 주고 싶었다. 아마도 경비일을 하면서 부당한 사람들의 지시 아닌 지시 또 인신공격에 속상한 마음이 치유된 듯하다. 최승길 할아버지는 회계와 관리를 맡기는 직원을 불러 그 분식집에 대해 이것저것을 물었다. 월세가 자주 밀린다는 소리, 할머니가 젊은 시절 홀로 고생하며 키운 아들이라는 것 등. 최승길 할아버지는 그 직원에게 월세 독촉하지 말 것과 경기가 불황이니 공실이 나면 자신도 손해이니 월세를 조금 깎아주라고 했다. 그 후로 최승길 할아버지와 분식집 가족들은 서로 안부를 묻고 가끔은 장사를 마치고 함께 늦은 저녁 식사를 하며 지냈다. 그러던 어느 날 최승길 할아버지는 고령인 탓인지 옥탑방에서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졌다. 회복실에서 눈을 떠보니 건물들 회계 경리 담당하는 직원이 보였다. 최승길 할아버지는 너무 고마웠다. 어쩌면 혼자 사는 노인에게는 천운이고 은인이었다. 직원에게 고맙다고 말하자 급성심근경색이라고 말하고 고마운 마음은 자신이 아니라 분식집 가족들이라고 말했다. 늦은 저녁 식사하지만 최승길 할아버지를 초대했는데 오시지 않아서 분식집 며느리가 반찬을 싸서 드리려고 방문했는데 최승길 할아버지가 쓰러져 있었던 것이었다. 그 며느리는 서둘러 백십구에 전화를 하고 가족들을 불러 곁을 지켰던 것이었다. 최승길 할아버지는 며칠 후 퇴원하면서 병원으로 모시러 온 분식집 아들 며느리에게 감사 인사를 했다. 분식집 아들 며느리가 최승길 할아버지에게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했다. 경비일 그만두시고 건강 챙겨야 하신다고 반찬이 많지 않지만 하루 세끼 식사는 같이 하시면 된다고 한다. 최승길 할아버지가 그동안 혼자 있으면 느꼈던 그 복잡하고 미묘한 감정들, 사람을 돈으로만 보던 그동안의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았던 날들, 내 생활과 행동에 대한 사랑의 간섭. 최승길 할아버지는 아픈 몸이지만 기분은 날아갈 것 같았다.
기쁨과 감격의 눈물을 숨기며 분식집 아들 며느리와 택시를 타고 갔다. 그냥 내 아들 내 딸이었으면 싶었다. 경비 일을 그만둔 후 옥탑방에서 티비를 보며 시간을 보내던 최승길 할아버지는 티비 프로그램에 나오는 착한 일하는 자영업자에게 매출로 돈줄 내주는 장면을 봤다. 돈줄이라는 것을 내주고 싶었다. 한편으로는 돈자랑이 될까봐 조심스럽기도 했다. 분식집 가족들과 이제는 점점 친해져 그들의 사정은 좀 안다. 하지만 그들은 최승길 할아버지를 잘 모른다. 건물 회계 관리하는 직원을 통해서 분식집 휴일에 호텔 식사를 예약하고 초대를 했다. 최승길 할아버지가 먼저 가서 식사 자리로 들어오는 분식집 가족들을 맞이했다. 그들은 처음에 깜짝 놀라기도 하고 당황하기도 했다. 최승길 할아버지가 회장님이라고 불리는 건물주인지는 꿈에도 생각 못했을 것이다. 식사를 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다. 식사 후에는 최승길 할아버지의 살아온 이야기도 처음으로 하며 차를 마셨다. 그동안의 감정, 고마움, 그리움. 최승길 할아버지는 분식집 가족들과 식사하며 알게 된 여러 가지 사정들을 해결해주고 싶었다. 또한 폭탄 발언으로 그들을 당황시켰다. 허락을 하든지 말든지 앞으로는 내 아들 내 딸로 생각하겠다고 했다. 분식집 가족들은 당황했지만 말로 표현하지는 않았다. 내일 당장 분식집 정리해서 나가라고 했다. 장사가 잘 안 돼서 그 아들은 자주 대리운전을 나가는 것을 봤기 때문이다. 정리하는 대로 건물 회계 관리 사무실로 아들과 며느리 아니 딸을 출근하라고 했다. 또 사회초년 시절 공장에서 일하다 다쳐서 오랜 병원 생활과 재활 때문에 결혼식도 못 올린 게 이제는 내 아들 내 딸이라 생각하니 맘에 걸렸다. 결혼 비용 걱정하지 말고 준비하라고 말하고 신혼여행도 알아보라고 했다. 분식집 가족들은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당황하고 있었다. 최승길 할아버지는 당황하는 모습을 눈치채고 내 아들 내 딸 이제는 고생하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했다. 그리고 나를 아버지처럼 대해달라고 했다. 그냥 앞으로는 꿈꾸고 있는 것을 이루려 노력하며 살라고 했다. 그렇게 식사를 마친 후 최승길 할아버지는 옥탑방에 돌아와 평소처럼 티비를 보며 누웠다. 웃긴 장면이 아닌데 웃음이 나고 왠지 행복했다. 가슴속 빈 공간이 채워진 기분이다. 조금의 세월이 지나갔다. 아들은 건물 관리와 회계를 배우며 안정적인 생활을 했고 며느리는 항상 꿈꾸던 꽃집을 시작했다. 둘 다 행복해 보였다. 이제는 아버지라고 최승길 할아버지를 부른다. 엉뚱하지만 최승길 할아버지는 이게 손주가 보고 싶기도 하다. 한동안 생각지도 못한 일 때문에 서로 관계에 대해 혼란이 왔다. 분식집 할머니 아니 김명애 여사님과의 사이가 애매해졌다.
그렇지만 자연스레 같이 문화센터도 다니고 바람도 쏘이러 가는 사귀는 사이가 됐다. 최승길 할아버지는 너무도 행복했다. 누군가에게는 이런 평범함이 당연하겠지만 새로운 가족이 생긴다는 게 얼마나 기쁜 일인지.